네, 안녕하세요. 잉글리스트 강사 지수영입니다. 제가 영어 공부를 할 때 가장 크게 느꼈던 것, 그리고 지금까지도 믿어 의심치 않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미 알고 있는 단어의 조합, 이 단어들이 어떤 뉘앙스로 쓰이는지 많은 문장을 통해서 공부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오늘 그 문장 공부 여러분이랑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알려주면서 친절하게 이런 말도 많이 하잖아요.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알려줘. 내가 널 도울 수 있게. Please let me know if you get stuck. Please let me know if you get stuck. 막히는 거 있으면 알려줘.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죠. Please let me know if you don't understand so I can help you out. 이것도 맞는데 조금 그 현지인의 느낌이 나게 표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초 단어의 조합이라고 했죠. 그래서 stuck 하면은 무언가 막히는 건데 이게 어떤 물체 같은 게 막히는 것도 되는데 정신적으로 이해 능력이 막히는 거예요. 어디서 또 막히면 알려줘. 내가 너 도와줄게. Please let me know if you get stuck so I can help you out. Help you out. 여기서도 그냥 so I can help you 까지만 하시면 내가 널 도울 수 있게 라는 말인데 뒤에 out이 붙으면 조금 더 긴급한 느낌이 있어요. 내가 바로 도와줄 수 있도록 막히는 부분 있으면 알려줘. 딱 이 표현에 가장 가깝죠. 다음, 이거 잠깐 옆으로 치워놓고 우리가 하던 것에 집중할 수 있을까? 이런 말도 많이 할 수 있어요. 이거를 하고 있었는데 다른 것 때문에 자꾸 이야기가 삼천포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잠깐 옆으로 치워놓다라는 표현을 put aside라고 해요. Can we put this aside for now? Can we put this aside for now? 지금으로선, 지금 당장은, 이해되시나요? Can we put this aside for now and focus on what we're doing? 우리가 하고 있는 것에 집중할 수 있을까? 이야기가 삼천포로 빠질 때 이 표현 꼭 한번 써보세요. 추가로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핸드폰이나 물건을 저기 옆으로 치워 라고 할 때는 put this away 라는 구동사를 써요. Put this away. 어떤 물체, 명사를 그냥 말 그대로 치우는 거예요. 안 보이는 곳으로. 그런데 어떤 시간, 업무, 스케줄, 해야 할 일, 이거를 잠시 옆으로 보류하는 느낌이죠. 옆으로 치우는 건 치우는 건데 약간 보류하는 느낌은 put aside. 그래서 이거 잠깐 옆으로 밀어놓고 잠깐 치우는데 잠깐 보류하는 느낌인 거죠. Can we put this aside for now and focus on what we're doing? 우리가 하고 있는 것에 집중할까? 자, 점심 먹고 잠깐 걸었는데 그게 머리를 비우는 데에 도움이 됐어. I walked around. Walk around 하면은 주변을 돌아다니는 거죠. 굳이 산책하다 이거를 직역할 필요는 없어요. I walked around for a little bit. 잠깐 걸었어. After lunch. 점심을 먹고. And it helped clear my head. 그게 내 머리를 비우는 데 도움이 됐어.
여기서도 clean이라고 하시면 표면이 깨끗한 거예요. 방이 깨끗하고 이 테이블 위에가 깨끗하고. 그런데 clear 하면은 투명한 느낌이에요. 무언가 비워진 느낌. 이해되세요? 머릿속에 그 too stressed out, stress out 너무 심하게 돼갖고 이거를 clear, 비워내는 느낌인 거죠. 만약에 clean my head 하면은 진짜로 머리, 두뇌, 여기 두피를 깨끗하게 하는 거고 clear my head 라고 해야 머릿속 정신이 맑아지는 느낌이에요. 이해되죠? I walked around for a little bit after lunch and it helped clear my head. 나의 머리를 비우는 데 도움이 됐어. 또 하나 궁금해 하실 만한 게 help 뒤에 바로 어떻게 동사가 오냐. 영어의 특이한 점 중에 하나예요. 그냥 외우셔야 되는 구조 같은 게 있어요. Help 동사, 뭐뭐 하는 데에 도움이 되다. It helped clear my head. 머리를 비워내는 데 도움이 되다. 이거 꼭 메모해 두세요. 이걸 시제를 바꿔가면서 스스로 연습하는 게 엄청나게 정말 미치도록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저희 잉글리스트 강의가 기본기를 확실히 잡아주고 계속 시제 연습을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친구가 있다면 반대로 조언, 추천을 해줄 수 있겠죠. 부드럽게. 그러면은 I walked around 내 경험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do you wanna 이렇게 가보는 거예요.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되 Do you wanna walk around for a little bit after lunch? Do you wanna walk around for a little bit after lunch? 점심 먹고 잠깐 걸을래? I think it's going to help clear your head. 너의 머리를 비우는 데에 도움이 될 거야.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조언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이 만약에 I walked around for a little bit after lunch and it helped clear my head. 이거를 기초 없이 그냥 무작정 따라하면 Do you wanna walk around for a little bit after lunch? I think it's gonna help clear your head. 이런 식의 문장 응용 능력이 제로예요. 제로. 반드시 이거는 여러분 병행해 주셔야 돼요. 우리 이런 말도 많이 하죠. 내가 이건 분명히 해둘게. 분명히 해두고 싶어. I just wanna make it clear. 여기서도 clear를 쓰는 거예요. 투명하게 누가 봐도 분명히 보이는 거죠. 분명하게 확실히 해두고 싶은 거예요. I just wanna make it clear that I won't go so far as to risk myself. 내가 널 위해 위험을 감수하는 것까지는 하진 않을 거야. 굳이 그것까진 하진 않을 거야. 여기서 어디 어디까지 라고 하면은 until 이런 단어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어떤 능력, 어떤 정도라고 하죠. 그 정도까지라고 행동에 대해서 말을 할 때는 go라는 걸 쓰는 거예요. Go so far.
거기까지 내가 내 힘이 뻗는 그곳까지 최선을 다해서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진 않을 거야. Go so far. 그렇게 멀리까지는 나가진 않을 거야. 내 행동이. 이해되세요? I just wanna make it clear that I will not의 줄임말이죠. I won't go so far as to risk myself for you. Risk myself. 내 자신을 위험에 처하게 하다. Risk가 위험 부담이라는 명사로도 사용을 하는데 동사로도 사용을 해요. Risk myself for you. 비슷하게 이런 말도 정말 많이 하죠. 다른 거는 내가 잘 모르겠어. 그런데 한 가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런 말이에요. One thing, 한 가지가 있대요. I can say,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 For sure is that 주어 동사. One thing I can say for sure is that she was really upset when you said that. 너가 그 말을 했을 때 그녀는 정말로 정말로 화가 났었어. 속상해서 짜증났어. 그 표정을 보니까 그건 내가 확실히 알겠더라. 하나는 확실히 알겠더라. One thing I can say for sure is that she was really upset when you said that. 너가 그 말했을 때 그녀는 정말로 upset 돼 있었어. 그건 내가 한 가지 말할게. 여기서도 보시면 모르는 단어가 아예 없어요. One thing I can say for sure is that she was really upset when you said that. 굉장히 굉장히 기초적인 단어인데 이 단어의 배열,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 어떤 상황에서 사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영어가 중급을 넘어가는 그 과정을 거치게 되실 거예요. 이 과정에서 필수적인 훈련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저희 잉글리스트 블랙 프라이데이 초특가라고 하죠. 초특가 할인 마지막 날이에요. 저희 강의에는 언제나 늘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영어 공부 제대로 해보실 분들은 오늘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잉글리스트 홈페이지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